안녕하세요. 요리, 조리, 밤의 정파머입니다. 오늘은 오이를 직접 수확을 하고 이제 같이 요리하는 것까지 영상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따가 이동을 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수확한 오이로 피클을 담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준비물인데 가장 핵심적인 오이는 제가 오래 보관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다 드셨어요. 그래서 <laughs> 어쩔 수 없이 새로 오이를 구해왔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준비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주재료인 오이. 어, 저는 일단 여섯 개를 했고요. 기준은 오이 피클을 담을 병, 병 기준으로 했는데 일단은 담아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병 세 개 준비했습니다. 병 세 개, 그 다음에 곁들여 넣을 허브, 네, 그리고 설탕, 그리고 소금, 다음에 물, 그리고 식초네. 핵심 포인트죠. 술입니다. 뭐 청주 같은 거를 이제 많이 넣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본 술로 준비를 했어요. 집에 먹다 남은 게 있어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잘 세척된 글라스 유리통이죠. 어, 일단은 깨끗이 씻은 오이를 잘라야 돼요. 어, 많은 방식들로 이제 피클을 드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음, 좀 뭐랄까 바로바로 그냥 꺼내 먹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피클을 썰습니다. 음, 방식은 여러분들이 드시기 편한 크기와 두께를 생각하시고 썰으시면 되고요. 그냥 저는 적당하게 뭐 개인의 취향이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그냥 바로 원형으로 그냥 썰고 있어요. 그럼 이제 들어갈 소스를 만들어야 되죠. 어, 절임 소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물 다섯 컵 기준에 소금이 반 컵 정도? 반 컵 정도 네, 집어넣어 주시는데, 이때 물을 끓이면 더 빨리 녹을 수 있으니까 물을 끓이면서 소금 반 컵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설탕이 사분의 일 컵이에요. 근데 네 컵이니까 사분의 일 컵이면 한 컵 가득 넣으면 되겠죠? 약간 모자라서 설탕, 제가 단 거 좋아해요. <laughs> 설탕, 설탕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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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컵. 허브나 통후추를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 허브나 통후추를 넣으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이 바질입니다. 바질. 발음 주의해 주세요. 바질 아니고 바질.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허브예요. 향신료고. 다음에 넣어야 될 게 식초. 식초 보통 아빠 숟갈로 음, 한 네 숟갈? 그냥 컵으로 사분의 일 컵 정도만 넣을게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청주. 청주도 음, 조금, 이것도 한 사분의 일 정도. 레시피는 다 달라요. 만드시는 분마다 다르고 집에서 이제 드시는 분의 스타일마다 다른데, 손바닥만한 그릇에 오이 하나, 이만한 게, 이만한 게 약간 모자라죠? 오늘 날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일단은 부재료는 다 치워주고, 요거를 살짝씩 흔들어 주면 좋은 게 어, 공기층이 빠져야 돼요. 이 오이가 아무래도 들어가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기포가 있을 수 있어요. 요거를 잘 빼줘야지 그 부분이 안 상해요. 그리고 잘 골고루 절임이 되고요. 자, 정파머표 피클 완성! 우! 각각 한 달 뒤, 두 달 뒤, 세 달 뒤 한 번씩 고기 구워 먹을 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